안녕하십니까. 네, 김형환의 취업 스타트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조금 간단한 리뷰를 좀 할까요? 첫 번째 시간에서는 머리로 취업하라 라고 그랬죠. 절대적 관점들. 편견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내 안에 있는 강점을 발견하는 게 2단계였습니다. 머리로 결정하고, 그 다음에 2단계는 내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해서 자소서 쓰는 거 얘기하셨죠. 그죠? 취업할 때 두 가지의 서류가 필요하죠. 하나는 이력서고요. 하나는 자소서입니다. 어느 게 더 쓰기 쉽습니까? 네, 이력서죠. 이력서. 쓰는 게 별로 필요가 없죠. 별로 쓸 게 없지만 사실은 쉽지만 사실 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자소서는 어때요? 격식은 없는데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야 돼요. 이게 가장 어려운 일이죠. 그죠? 오늘 세 번째는 뭐냐면 목표 설정입니다. 그죠? 취업에서 목표는 뭐죠? 제가 얘기를 합니다. 넌 취업의 목표가 뭐니? 뭐 삼성 가는 거야? 대기업 가는 거야? 뭐 공사 가서 편해 가는 거야? 연금 많이 주는 회사에 가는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다 아닙니다. 그거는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정하셔야 됩니다. 취업을 준비하는데 내가 통제 가능한 대상이 뭐죠? 이거죠. 저는 이제 취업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일단 본인의 방향을 설정하는 건 너무 특별하게 남의 기준을 가지고 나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일단 다른 사람들이 갔던 길 중에 내가 선택하는 게 가장 지혜롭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방법 중에 하나가 인터뷰였습니다. 그가 어떤 일을 하고 있지? 예를 들어서 기자가 되고 싶다고 한다면 기자를 찾아야 돼요. 그 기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 명에게 얘기 들으면 좀 주관적이죠? 한 5명, 10명에게 물어보면 어때요? 그럼 대충 나와요. 아, 그럼 이 기자는 이런 일을 하는구나. 그럼 이게 나랑 맞는다, 안 맞는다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기자 공부를 해야죠. 무조건 이럴 때가 많죠. 부모가 뭐 옆에 있는 이모, 삼촌 뭐 이런 사람, 야, 기자가 어쨌대 저쨌대. 그거 듣고 공부를 해? 그거 참 미련한 거죠. 돼도 걱정이야. 그러니까 기자가 돼도 그만둔 사람들이 많아요. 그만둘 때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줄 몰랐어요. 뭐 이런 거예요. 아니, 그런 줄 왜 몰랐겠어요? 되는 사람 찾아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 그렇게 어떤 직업이나 그런 업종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새로운 업종, 알바도 제가 막 새로운 업종을 시도하기도 하고, 이걸 가지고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가 도전해보기도 하고, 물론 제가 지금 그런 일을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주도적인 실행이 나만의 경험을 만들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목표를 설정할 때 그냥 그 회사를, 어떤 회사를 딱 찍어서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노력들 중에 한 가지. 그래서 어떤 분야가 설정됐다면 저는 일단 지원을 해야죠. 저는 목표의 관점이 다른데 저는 이렇게 지급합니다. 오늘 하루에 몇 군데나 지원할 수 있는가 이거죠. 몇 군데나 지원할 수 있는가. 저는 이게 목표예요.
왜냐면 우리가 회사를 잘 모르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왜 아는 회사와 모르는 회사를 얘기할 때 제가 경제신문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상장회사, 이거 찾아서 거기 상장회사들 가서 물어보면 돼요. 사람들 저 뽑느냐 안 뽑느냐, 채용하느냐 안 하느냐. 왜냐면 채용 공고를 안 냈지만 수시로 뽑는 회사들 되게 많아요. 그렇게 해서 들어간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그게 한 오래전에 한 10년 됐을걸요. 예. 지방대 나와서 공고 나온 친구인데 이 친구는 우리나라에 그 당시에 때 A모 전기 회사로 들어가고 싶어 했어요. 근데 문제는 그 회사가 안 뽑았어요. 채용 공고 안 났어요. 그래서 뭐 기다리다가 어떡할까 해서 제가 그러지 말고 한번 찾아가 봐 이거였어요. 찾아가 봐. 그래서 그 회사가 저 성수동 어딘가 본사가 있었는데 찾아갔어요. 친구가. 찾아가서 뭐 했을까요? 인사 담당자 만나자고 했겠죠. 만났을까요? 아, 못 만났죠. <laughs> 경비 아저씨가 내쫓았죠. 그런데 몇 번을 갔더니요. 몇 번을 찾아갔대요. 찾아갈 때마다 경비 아저씨한테 야구르트도 주고 뭐 이렇게. 그 인사 담당자 만났어요. 예. 그래서 만났더니 인사 담당자가 만나서 면접 본 게 아니라 야, 너 진짜 대단하다 하고 김치찌개 사주더래요. 그 성수동에 김치찌개 잘하는 집이 있거든요. 김치찌개 먹고 왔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들어갔죠. 너 같은 열정이면 가능하다. 왜? 우리가 사람을 안 뽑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을 뽑는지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건 어쩌면 되게 취업이 어쩌면 되게 단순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어디 컨설팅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 회사가 꽤 큰 상장한 회사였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주식을 샀어요. 어디 증권회사 가서 주식 한 개 샀어요. 한 개. 예, 주식 하나 사서 전화했어요. 저 주주인데요. 예, 그 회사 인사 채용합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서 면접 봤다는 얘기. 어떤 친구가 내가 들어가고 싶은 회사에 주식을 삽니까? 주식을 산다는 게 뭐예요? 그 회사에 대해서 스터디했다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이게 목표예요, 목표. 그래서 저는 단순한 목표는 자네 시간을 쭉 배열을 하고요. 그 시간 중에 내가 하루에 몇 개나 지원할 수 있는지를 선택하세요. 그게 목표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화학계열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 왜냐면 그 전공이 명확하잖아요. 전공이 불명확할 때는 뭐 관리나 영업이나 서비스나 이렇게 가면 돼요. 근데 어디서 찾죠? 이 스마트폰으로 찾으세요. 사람인, 인크루팅 얼마나 많아요. 이 취업 사이트들. 들어가세요. 첫 번째 있는 화면에 그래도 나 전공과 관련이 있는 회사는 무조건 넣으세요. 붙든 떨어지든. 왜? 지금 합격과 불합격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건 오늘 내가 5개 넣는가 10개 넣는가 이겁니다. 제가 코칭했던 친구들 중에 하루에 3개씩 넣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루에 3개씩 넣으면 일주일에 3, 5, 15. 한 달이면 한 60개 넣는 겁니다. 그래서 두 달이면 120개 넣는 거죠. 어떠세요? 정말 그렇게 100개 이상 넣고 취업 준비합니까? 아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예, 두 번째는요. 예, 첫 번째는 목표를 지원 목표로 만들라. 지원하는 회사의 숫자를 목표로 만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시트를 만드세요. 시트.
엑셀로 만드셔도 됩니다. 시트로 만들어서 뭐 날짜, 회사 이름, 담당자, 직무, 그 다음에 마감 날짜, 뭐 이런 것들을 표로 만드세요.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하루에 5개씩 넣어도 일주일이면 몇 개예요? 벌써 일주일이면 우리 토요일, 일요일 쉽시다. 그러면 25개 아닙니까? 그럼 한 달이면 100개 아닙니까? 그러면 나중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렇게 시트로 관리하지 않으면 내가 어느 회사를 어떻게 누구한테 어떻게 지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마감 날짜를 관리하지 못하면 확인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시트로 딱 관리하시는 거예요. 시트로. 시트로 딱 관리하세요. 아, 물론 이렇게 넣을 때 정규직도 있을 수 있고 정규직도 있을 수 있고 계약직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세 번째인데요. 사실 저는 정규직이나 계약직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잠깐만요. 예. 근데 본인이 정말 죽을 때까지, 아니 죽을 때까지 못하죠. 정년 때까지 나는 직장생활을 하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도 전 정규직 계약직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회사의 관점에서는요, 어떤 사람을 채용하죠? 경력직입니다. 여러분, 하나는 정규직이고 하나는 계약직입니다. 여러분, 경험은요, 경력은 둘 다 포함됩니다. 둘 다 포함됩니다. 그런데 정규직 가는 게 쉬워요? 계약직 가는 게 쉬워요? 쉬운 쪽을 선택해서 그 안에서 경력을 쌓는 게 가장 전략적이에요. 뭐 사람들은 그래. 야, 한 번 계약직은 영원한 계약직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하고는 인간관계를 끊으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본인이 경험을 쌓는 게 본질 아닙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목표는 내가 하루에 몇 개씩 지원하겠다는 목표를 잡으세요. 이것도 경험이에요. 제가 초반에 이 취업 스타트 얘기하면서 처음에 건드렸던 얘기가 뭐죠? 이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내가 아는 회사가 많은가 모르는 회사가 많은가 이거예요. 근데 내가 아는 회사가 많잖아요. 그럼 그 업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업계에 대한 이해는요, 일단 첫 번째, 이직을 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두 번째, 본인의 몸값을 높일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게 경력입니다. 내가 이거를 알면 이 업계의 현황에 따라 이직을 할 때 많이 주는 회사를 갈까요? 미래가 있는 회사를 갈까요? 근데 다들 미래가 있는 회사를 갑니다라고 하는데 미래가 있는 회사를 모르잖아요. 이게 관건이에요. 왜 몰라요? 업계의 현황을 모르니까 그래요. 이거는 양의 문제예요. 그런데 입사하고 나면요, 어때요? 입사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사실은 내가 뭔가 경력을 얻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한 가지 일만 시키거든요, 회사에서는요. 내가 그만두지 않는 이상. 근데 어느 정도 일하다가 옮기거나, 아니 회사 내에서도 직무를 옮길 때 내가 갖고 있는 업계의 이해가 없는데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 얘기예요.
이해 가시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얘기는 뭐냐면 이 목표를 설정한 취업 프로젝트, 취업 스타트의 목표는 어떤 회사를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해야 될 일, 내가 몇 군데를 지원할 것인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였어요? 두 번째는 시트를 만들라. 반드시 관리하라. 시트를 관리해서 쫙 작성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면접 콜이 옵니다. 그 면접 콜이 왔을 때 이 회사가 내가 지원한 회사에서 콜이 왔는지 아니면 회사도 찾거든요. 우연히 찾아서 들어와서 나한테 왔는지. 왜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취업 사이트가 있잖아요. 이 취업 사이트에 모든 취업 사이트에 여러분들이 이력서를 다 올리시고 이력서 열람으로 만드셔야 돼요. 왜요? 나도 검색에 잡히는 건 매한가지예요. 헤드헌터라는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회사들은 계약직, 정규직 상관없고 그래도 어떤 대기업이나 조직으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그 조직의 직무에 맞는 인재를 찾거든요. 근데 내가 안 열어놓으면 어떻게 찾겠느냐는 거예요. 일단 면접에 대한 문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할 건데 오늘은 이 목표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실 여기서 이 목표를 설정하면 가장 중요한 면접에 대한 경험이에요. 면접에 대한 기회가 많아진다는 겁니다. 면접 가면 왜 다 떨어요? 왜 떨어요? 안 해봤으니까 떨죠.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있죠. 그러니까 면접 잘하는 방법은 없어요. 왜요? 많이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많이 하려면 콜을 많이 받아야 되죠. 콜을 많이 받으려면 내가 많이 지원해야 되죠. 근데 꾸준하게 지원을 하려면 시트로 관리하라는 거죠. 그 취업 사이트 첫 번째 화면, 이 스마트폰의 첫 번째 화면에 보면 다 좋은 회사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왕이면 그런 회사에 도전하세요. 어느 회사 넣어야 돼요? 중요하지 않아요. 하루에 5개 넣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나랑 전공이 전혀 안 맞으면 너도 소용없지만 전공이 카테고리가 어느 정도 맞는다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넣고 봐야 돼요. 그래서 목표 설정, 목표가 중요해요. 그렇게 5개씩 넣고 만약에 3개월인데 면접 콜이 하나도 안 왔다 그런다면 제가 밥 살게요. 제가 밥 살게요. 그렇게 해보지 않고 취업의 문제를 우리 단정짓지 마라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까지 왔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되고 기억나고 느낀 거 뭐 이런 것들 밑에다가 댓글로 다시고 다 구독하셨죠? 구독하셔야 마지막 두 번째도 두 가지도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 뭐 다른 것보다 취업 안 돼서 자신의 길을 헤매는 분들이 있으면 열심히 도와주세요. 제일 베스트는 저를 좀 찾아오시는 겁니다. 저는 사무실 역삼역에 있으니까 얼마든지 오시면 미리 연락하고 오시면 스케줄 잡아서 뵙고 아니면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면서 취업 도전하세요. 그리고 저한테 상담 받으시면 아마 훨씬 더 좋은 팁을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